자, 구세군교리 8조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며 믿는 자마다 그 안에 증거를 갖게 됨을 믿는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이 교리는 정말 너무나 감격적인 것입니다. 칭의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말, 또 이신득의라는 표현도 씁니다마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의롭게 되어지고 구원의 백성이 돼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놀라운 축복받는 백성들이 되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이와 같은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먼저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따라서 구세군교리 제8조는 칭의의 교리로, 다른 말로 말하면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되어진다. 사실은 로마서 3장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정말 이 땅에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해 보니까 우리는 의인 되어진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의인은 없는데 의인 되어진 자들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3장 10절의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땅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의 행위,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완전하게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성경에서 율법을 완전히 지켜 행함으로 의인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다 지옥을 가야 돼요. 여기에 단 한 사람도 천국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했다는 것. 이것이 놀라운 일이고요. 우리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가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의 감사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기독교와 감사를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우리는 마땅히 지옥의 형벌을 받아서 저 영원한 지옥을 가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의인 될 자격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겨자씨보다도 그 작은 믿음을 귀하게 보셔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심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구원받는 자가 되게 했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해야만 되는 이유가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감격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찬양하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천안영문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감격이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귀한 진리가 깨달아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감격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이 깨달아지는 자에게만 감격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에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이 찬양을 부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런 깨달음이 있게 되는 귀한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왜 그러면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느냐? 의인은 없다고 그랬는데 성경에는 613개의 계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 그 계명이 613개가 있는데 이거를 완벽하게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느냐는 거예요. 아무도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이걸 함축적으로 줄인 것이 10계명인데 그러면 10계명조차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느냐는 거죠. 자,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제일 앞에 보시면 10계명이 나옵니다. 10계명. 자, 여기 10계명 제가 이제 하나씩 질문할 테니까 여러분 내가 자신 있는 부분에는 아멘이라고 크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자신 있으십니까? 제2는 우상 만들지 말고 거기에 절하지 말라. 제3은 너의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록하여 거룩히 지키라.
여러분 정말 자신 있게 아멘 하신 거예요? 주일 성수를 여러분 정말 철저하게 잘 하셨나요? 자꾸 작아지죠, 아멘 소리가. 예. 자, 그 다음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 아마 아멘 크게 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다시 물어볼게요. 정말 내가 부모를 공경하고 정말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는가? 다시 묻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 그렇죠. 아멘 소리가 요 정도밖에 못 나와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넘어가 봅니다. 살인하지 말라. 어디 가서든지 제가 물어보면 이 부분은 크게 대답해요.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아멘 그래요. 나 사람 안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이미 살인하였느니라 그랬어요. 미움을 가지고 있는 것, 그 마음속의 동기까지도 예수님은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신가요? 다시 묻겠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그렇죠. 아까보다 확실히 작아졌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여기 뭐 예수님이 또 그렇게 말씀하셨죠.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까지도 죄라고 이미 예수님은 선언하셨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요, 10가지 계명조차도 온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때문에 만약에 성경에서 율법을 완전하게 지켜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참으로 죄송하지만 제가 어찌됐든 천안영문의 담임사관으로서 제일 앞에 서고 그 다음에 우리 선교정교님서부터 차례대로 쫙 서가지고 다 단체로 지옥으로 입장해야 돼요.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는다고 한다면 단 한 사람도 천국에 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 말이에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고 했다면 우리는 모두 절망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하게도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겨자씨보다도 작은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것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되어지는, 즉 의롭다함을 받는 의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은 정말 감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 감격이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것은 뭐냐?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 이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이 한 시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겨자씨보다도 더 작은 믿음. 성경에 보니까 겨자씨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겨자씨 보신 분들 혹 있을런지 모르지만 저도 그 여리고에 가서 구해서 봤는데 보이지도 않아요. 솜 위에나 하얀 종이 위에 올려놔야 보일 정도로 그렇게 작습니다. 겨자씨가. 우리의 믿음, 겨자씨보다도 더 작은 그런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들의 입에서는 매일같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그 찬양을 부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1절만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나 같은 죄인 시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롭던 생명 찾았고 광명으로 떴네. 할렐루야. 우리와 같은 죄인들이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나의 행위가 온전해서도 아니고 온전히 우리의 겨자씨보다도 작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셔서 그래서 구원의 백성이 되겠다라는 사실 앞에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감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런 감격이 우리들에게 뜨겁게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러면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기능과 목적이 뭘까? 자, 제가 여기 기록을 해드렸으니까 율법의 목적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죄를 알게 하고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아멘.
자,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나 율법의 기능이 뭐냐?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고 죄를 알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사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쉽게 설명을 해드려 보면, 자, 여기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실 거예요. 우리가 도로를 달리다 보면 가운데 노란 선이 쳐져 있지 않습니까? 그걸 무슨 선이라고 그러죠? 중앙선. 무슨 의미로 칠해놨습니까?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자, 만약에 그 도로가 있지만 가운데 중앙선이 쳐져 있지 않다면 이거 넘어가도 불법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또 불법이라는 걸 못 깨닫죠, 넘어가는 걸. 그런데 이게 쳐져 있기 때문에 이걸 넘어가면 우리가 교통법규를 어긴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중앙선처럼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넘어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라고 그것을 막아주고 깨닫게 해주는 것, 알게 해주는 것, 그것이 율법의 목적이고 율법의 기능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율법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완전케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불완전한 율법을 완전케 하신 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십자가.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불완전한 율법을 완전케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율법은 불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인간을 구원할 수 없지만 십자가는 완전한 것으로서 우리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되어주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십자가는 구원의 완성입니다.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감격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완전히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제가 이스라엘에 갔을 때도 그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분들에게는 조금 죄송스러운 이야기지만 그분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율법을 피해가는 방법을 찾는 사람들 같이 보였어요. 제 눈에는. 가령 이런 겁니다.
안식일에는 노동을 하면 안 되죠, 율법에 의해서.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 빌딩에 엘리베이터가 다니지 않습니까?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은 노동이 아니에요. 그런데 몇 층에 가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는 것은 노동이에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타서 이걸 누르면 안 되잖아요. 노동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안식일 전날 미리 층마다 다 서도록 그렇게 작동을 시켜놔요. 그러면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도 요거 안 눌러도 층마다 서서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하니까 노동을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을 잘 지켜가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그것을 피해 나갈 방법들을 찾는 것 같아요. 가령 또 이런 거죠. 안식일에는 뭐 가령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가 잘 그 몇 킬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1km 이상을 걷는 것은 노동이라고 율법에 이렇게 했다면 그럼 어떻게 하느냐? 999m까지 가서 잠시 앉아 있는 거죠. 그랬다가 다시 일어나 걸어가면 요건 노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겠다, 율법의 정신을 온전하게 지키겠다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율법을 피해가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얼마나 지킬 수 없으면 저렇게 할까? 우리처럼 그냥 인정을 하지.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들을 보면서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은 절대 우리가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제일 위에 줄 시작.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데요. 우리는 사실은 구원을 받을 만한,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서 값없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도 있고 허물도 있고 잘못된 것이 많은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되고 의인이 되어졌다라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한 거죠.
이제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칭의의 교리에서 요것만 이해하면 칭의의 교리를 완전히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귀 기울여 들으셔서 여러분들이 이 교리에 대해서 분명한 이해를 갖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두 분에게 질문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박용일 부교님이 아침에 일찍 오셨는데 일찍 오신 그 죄로 제가 질문 드릴게요. 우리 박용일 부교님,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려면 의인이 되어야 돼요. 의인, 의롭게 되어야 되는데 부교님은 의인이십니까? 할렐루야. 아니시랍니다. 이거 큰일 났네요. 단장님 어떻게 하죠? 한 분만 더 우리 찬양대 쪽에서 고개를 숙이시는 분에게 질문할게요. 우리 전홍석 부교님 어저께 편의점 개업하고 많이 피곤하실 텐데 나오셔서 감사해요. 의인이십니까? 아닙니까? 큰일 났습니다. 제가 어디 이렇게 부흥 집회 가면은 그 교회의 중직 하사관님들을 꼭 이렇게 세워서 제가 질문합니다. 정교님들은 빼고, 정교님들은 그래도 빼고 서기님 일어나 보십시오. 우리가 의인이 되어야 되고 의롭게 되어야 천국을 가는데 서기님 의인이십니까? 고개를 푹 숙이셔요. 그러면서 앞으로 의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재무님 일어나십시오. 재무님 의인이십니까? 아이고, 제가 어떻게 의인입니까? 앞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요. 그래요? 단장님 일어나세요. 단장님 의인이십니까? 아닙니다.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그러면 이 영문은 단체로 다 지옥 가게 생겼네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저를 따라하세요. 먼저 한 가지만 질문할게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따라하세요. 나는 의인이다. 나는 의인이다. 할렐루야. 전홍석 부교님 의인입니다.
박용일 부교님 의인이세요. 제가 의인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지금 저기에 표시되어 있는 대로 옳을 의자에 사람 인자를 생각해서 완전하게 행동하고 완벽하고 죄도 안 짓고 허물도 없는 사람으로 당신이 그런 사람이냐라고 묻는 줄로 알고 아니라고 대답하신 거잖아요. 그죠? 예. 물론 우리는 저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의인이 어떻게 의인입니까? 어저께도 내가 화냈고 어저께도 잘못한 거 있고 죄진 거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의인입니까? 의인 아니죠. 또 로마서 3장 10절에서도 아까 말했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는데 내가 어떻게 의인입니까? 그러니까 의인이십니까? 하니까 그렇게 묻는 줄 알고 아니라고 대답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우리 나는 의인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뒤에 앞에 의자는 옳을 의자가 같아요. 근데 뒤에 인자가 다르죠. 사람 인자가 아니라 인정하는 인자예요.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나는 허물이 있고 죄가 있고 잘못한 것 있고 그런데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믿고 고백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더 이상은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거기다가 보너스로 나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셔서 사람 인자로서의 의인이 아니라 인정할 인자로서의 의인 되어진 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인자의 의인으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인자 의인을 가지고 천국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고 고백하기만 한다면 여러분 모두는 의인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의인들이십니다. 이단들이 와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구원받으셨나요? 여러분 뭐라고 답하십니까? 구원받으셨습니까? 나는 구원받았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하시겠어요? 또 하나 질문을 합니다. 구원받은 확신을 무엇으로 확신합니까? 이단들이 이렇게 물어요. 구원받으셨어요? 구원받았습니다. 뭘 가지고 그렇게 확신합니까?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그래요. 성경 말씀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면 대답은 끝난 거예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죄를 다 용서하셨고 더 이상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셔서 나는 의인 되어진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까지 선언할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단들이 미혹하는 일에 절대 현혹될 이유가 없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의 백성이다. 나는 의인이다. 할렐루야. 내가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내 행위가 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 의롭다함을 받아서 그래서 내가 구원의 백성이 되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사람 인자를 쓰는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인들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 한 시간 깨닫게 되는 귀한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나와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의인 되어지고 구원의 백성이 되고 하늘나라의 영생을 누리게 됐음을 기억하시고 이것이 여러분에게 이 시간 감격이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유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 감격이 물밀듯 밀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구원의 감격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예배 가운데에 바로 이러한 감격이 있어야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이러한 감격을 그 동기로, 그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산제사가 되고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이 한 시간 분명히 깨닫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의 백성이다. 나는 의인이다. 다시 한번, 나는 의인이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해주셨다. 할렐루야. 언제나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